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먹고 사는 이야기입니다. 밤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죠? 역시 젊음은 좋은 건가요? 젊은이들이 북적북적하네요. 젊음이 부러우신 분, 저에게 물으신다면 저는 아니에요. 전 지금이 더 좋아요. 진짜예요. 예전보다 넓어졌어요. 깊어지기도 하고요. 사람이 좀 됐죠? 그렇게 자부하고 살아가고 있는데요. 아, 조금 저에겐 큰 사건이 일어났어요. 제 딸내미가 남자친구가 생겼어요. 그래요. 축하할 일이죠. 아유, 저렇게 커플들 보세요. 얼마나 좋아요. 알아요. 암요. 그런데도 이 마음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처음엔 당황했어요. 이 아이가 뭐 꾸미지도 않고 또 체구도 자그마하고 제 눈엔 진짜 아가 같았거든요. 당황기가 끝나자 걱정기로 돌아섰어요. 여자아이잖아요. 그리고 서울에 학교를 다니고 있지 않잖아요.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조언도 구하고 철학관까지 갔어요. 오버다, 마마걸 만들기 딱 좋은 엄마네. 네, 그렇게 말씀하셔도 할 수 없어요. 전 제 감정에 좀 충실한 편이라 당황스럽고 걱정스러운 마음을 어떻게든 조금 가라앉히긴 해야 됐어요. 의외로 저보다 본인이 훨씬 차분하고 철학관에서도 딱히 나쁘게 말을 하지 않으셨어요. 그래도 좀 이 마음이 뭔가 안정이 되지 않는 거예요. 내가 얘한테 의지를 많이 하고 있었나? 혼자 씩씩한 척은 다 하더니 딸내미한테 의지하고 있었구만. 오십한 살 엄마가 스물한 살한테 그렇게 의지하는 건 아니잖아요. 마음의 짐도 되고 싶지 않고 저 아직 젊어요. 말로만 씩씩한 게 아니라 저 진짜 그냥 씩씩해요. 찾아주는 직장도 있고요. 새로 받은 지역도 있어서 너무 바빠요. 그런데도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할까? 왜일까? 이 헛헛한 감정은 시간을 두고 차분히 저를 돌이켜봤어요. 세상에, 제가 우리 딸내미한테 질투를 하고 있더라고요.
뭔 또라이 같은 소리야?
에? 무슨 질투? 당황하셨죠? 저도 당황스럽네요. 네, 맞아요. 그게 딱 맞아요. 질투하고 있구나를 인정하는 순간 제 마음은 거짓말같이 잔잔한 호수처럼 가라앉았어요. 차분하게.
그럼 무엇에 대한 질투냐 하고 저에게 다시 질문을 던졌죠. 세상에, 제가 연애가 하고 싶은가 봐요. 남친 있어요 라고 커밍아웃을 한 순간부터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 있죠. 거기에 엄청 몰입되는 거예요. 제가 왜 몰입되고 난릴까요? 주책이다, 그죠? 그리고 유튜브로 연애에 관한 유튜버들이 많이 썰썰을 푸시잖아요. 생전 안 보다가 왜 이리 재밌어요? 연애 고수님들, 와, 엄청 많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내가 진짜 연애를 하고 싶은 건가? 하고 돌이켜 생각해보면 또 그것만은 아니에요. 살짝 귀찮아요, 이제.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연애 에너지 상당히 소모하는 거예요. 이 여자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? 그래서 연애를 하겠다는 거야, 말겠다는 거야, 하고 싶다는 거야, 안 하고 싶다는 거야? 진짜 분명 딸내미한테 질투가 나거든요? 그렇다고 연애하고 싶다? 이것도 아니고 도대체 왜 이럴까요?
왜 이러는 걸까요?
제 감정을 스캔하듯 샅샅이 뒤져봤어요. 제가 정작 질투하고 있었던 것은 이 친구의 성숙함이었어요. 맞아요. 성숙된 인격. 그걸 질투했던 거고요. 이런 애가 선택한 남친이라면 그 연애는 참 재밌겠다. 서로 정말 이쁜 사랑할 수 있겠다. 그러면서 질투가 났던 것 같아요. 평소에도 인간관계로 제가 좀 힘들어하면 조언을 아끼지 않았거든요. 그리고 대부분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딸내미 이야기가 맞았어요. 저보다 훨씬 나아요. 강단은 있지만 명확한 기준이 서 있어요. 호락호락하지 않아요. 이런 딸내미인데 이 녀석의 기준도 부합한 데다가 티키타카까지 잘 맞다니. 그런 남친을 가진 딸내미가 너무 부러운 거예요. 처음에 쟤는 복이 많아서 그런가 봐. 맞아. 철학관 아저씨도 말씀하셨어. 오행이 골고루 들어있는 사주라고. 이렇게 말하면서도 전 알아요. 운도 자기가 만든다는 것을요. 제 딸내미라서가 아니라 저가 인정할 정도예요. 인격적으로 저보다 훨씬 성숙하고 오히려 배울 점까지 있어요. 알아요. 그래서 남자친구도 이렇게 예의 바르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. 둘이 잘 어울려요. 한때는 인정하고 싶지 않은 사자성어 유유상종 초록동색.
전 돌싱이잖아요. 늘 살면서 아, 저 사람의 인격은 왜 저기까지밖에 안 되는 걸까? 도대체 대화라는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? 경제관념은 또 왜 저렇지? 나를 사랑하는 건가? 아이들을 사랑하긴 하는 건가? 이러면서 끊임없이 아주 엄격한 잣대를 들이댔던 것 같아요. 난 저 사람과는 달라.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서로 달라서 갑갑해하는, 그래서 속상해하는 그런 생활을 해왔던 것 같아요. 그 간극은 결국 좁혀지진 못했고요. 아시다시피 우린 헤어졌어요. 몇 년 지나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는 미성숙하고 나는 성숙했다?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둘 다 미성숙했던 거예요. 인격적으로요. 그 나물의 그 밥이었던 거예요. 연애 고수 유튜버들이 말씀하시기를 조건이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으면 본인도 조건을 좋게 만드시고요. 그에게 인격적 성숙됨을 원한다면 본인의 인격도 잘 들여다봐야 한다고. 무척 찔리네요. 전곡을 찌르네요. 제가 아까웠던 게 아니고요. 딱 제 수준의 남자를 만났던 거죠. 누굴 탓할 것도 없어요. 다 제 수준으로 만난 거고 거기에 책임을 질 뿐이죠. 책임이 힘겹네요. 이렇게 자기 객관화를 하다 보니까 아직도 저는 성숙되긴 멀었어요. 다시 연애를 하게 된다면 남자와 여자의 다름을 알고 많이 웃어주고 리액션도 잘 해주고 고마움도 과하지 않게 표현하고 칭찬해주고 연애한다고 거기에 올인하지 않고 자기 개발에 게으르지 않고 티나게 연락을 기다리지 않고 목매지 않고 만날 땐 굉장히 즐겁게 따로일 때도 여유롭게 각자 시간에 충실하고 이런 딸내미의 연애 스타일을 전 아직도 따라잡을 인격체가 못 돼요. 아직도 미성숙해요. 한 팔십 세 돼야 연애할 인격체가 될까요? 그래서 질투가 났던 거예요. 쟤는 언제 배웠대? 제가 양육했지만 전 왜 이 모양이고 쟤는 왜 훌륭한 거예요?
딸 자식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. 진짜 신기하고 부러워서 하는 말이에요. 저도 연애하고 싶거든요. 이 상태로 연애하면 불 보듯 뻔해요. 또 똑같은 인격체 만나요. 분명해요. 사람 인연 어떻게 될지 모르고 아직 어리고요. 그죠? 만날 때까지는 예쁜 사랑하도록 응원해주고 저도 유심히 관찰할 거예요. 저희 미래 남친을 위해서요. 봄이라도 추운 거 아시죠? 방심 금물이에요. 식사 잘 하시고요. 물 많이 드시고 비타민 거르지 마세요. 건강해야 연애도 하죠. 먹고 사는 이야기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?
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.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. 그대만 보여요. 그대만 들려요.